안녕하세요, 만석꾼입니다. 자, 오늘은 시골에 사는 재미를 일러드릴게요. 여기 뭔지 아세요? 달래입니다. 달래. 야, 자연산 달래가 이제 봄 기운처럼 가을이 왔다고 쭉 밭 옆으로 올라오네요. 이거는 금방 퍼집니다. 그래서 한번 사면 이 야생 달래는 향도 기가 막히죠. 자, 어떻게 해? 오늘은 요거 몇 개 뽑아서, 예, 뭘 해 먹어야 될까요? 된장찌개 끓여 먹어야 되겠어요. 이거, 아우, 삽으로 푹푹 한 삽만 파면, 예, 아주 향긋한 달래가 만들어, 달래 된장찌개가 만들어질 것 같습니다. 야, 사방이네요. 여기도 있어. 여기도 올라와. 여기도 올라와. 쭉 그냥 바깥으로. 예. 아, 대단하네요. 음. 자, 여기 사방사방이 다 올라오네요. 예, 이게 풀 올라오지 말라고 심어놓은 그 사이에도 올라오네요. 예. 이야, 어휴, 아이고, 이거 이렇게 열어놔야 되겠어요. 그래야 어, 달래를 좀 먹죠. 음, 대단합니다. 네, 자, 한번 손질해 볼까요? 큰 삽으로, 네, 달래를 한 삽 퍼왔어요. 자, 이거 깨끗하게 손질해서, 네, 된장찌개 먹어야 되겠어요.